안녕. Hi. 안녕하세요. 你好. 손.
손?
민준이 얼굴.
이거 메이크업 지워줘요.
얼굴. 이거 길구 선배님 강아지 한단 말이야. 얼굴.
아.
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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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했다.
복숭아 빠져.
뭔데? 아, 뭔데?
얼굴
왜 나도 볼래?
얼굴 빈 공간 왜 이렇게 많은데?
닮았어요? 아, 닮았죠. 뭔데?
복숭아. 복숭아. 복숭아.
야, 얼굴에 공간이 너무 많잖아.
닮았다니까.
왜 저 인형을 왜 들고 찍냐고. 본인 인정하고 찍는다고 저거. 닮았죠?
다 자요. 저희만 안 자고 있어요. 다 차지해서 저희 쫓겨났어요. 자고 싶은데.
말이끼 금말이끼 금말이끼 무사.
이거야?
어. 하
아리 건건.
어. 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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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포도.
막는 거다.
건오징어.
아! 저는
도둑일래요.
도둑.
둑.
내 맘이 두근두근.
아, 진짜.
큰. 괜찮은 것 같아요. 안 아파요. 얘를 좀 버티자. 또 스티커라서
네. 둘 다 맞아야 돼. 아, 셋 다 맞아야 돼.
아, 왜요?
왜냐면은 빡 했으니까.
제가 들어야 되나요? 얘랑 수영이 형
아니, 하려고 했는데 둘이서 들어가고 성인도
하려고라고 한강이 엄청 맛있는 한강.
근데 우선 너 말했어.
아야.
제가 때려드릴게요.
아, 맞았어 이미.
시작. 이거 맞아.
아니 이건?
타임 하고 말해야 돼. 타임 했는데. 은수 몸무게 몇이에요?
리허설하러 가자.
너 왜 그렇게 생겼냐?
아, 마이크가 왜 이렇게 안 좋지? 너 눈동자 무슨 색이야?
난 90만 원 주고 했어.
아, 말이야.
아, 말이야.
90만 원 주고 눈동자 색
맞아.
눈 바꿀 수 있지.
돈만 사자, 돈만 사자. 형 뭐 먹을 거야?
사다리.
사다리 먹을 수 있지. 사다리 모양 초콜릿 이런 거. 둘, 셋.
안녕하세요, 마이틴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이제 어마어마하게 사전 녹화와 그리고 꺼내가 생방송까지.
예.
네, 저희의 첫 정말 공식 데뷔 그 음악 방송을 오늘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요. 소감이들이 어때요?
실수했어요. <laughs> 괜찮아요.
너무 떨렸어요.
가사 실수했어요. 가사 실수. 동공진, 동공진 이렇게 그냥 2절 가사 부르기. 네.
네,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마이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저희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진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.
기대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팬 여러분들 저희 보겠다고 막 잠 안 자고 밥 안 먹고 그러지 마세요. 날씨 더우니까 밥 꼭 챙겨 먹고 잠도 꼭 잘 자세요. 알겠죠?
네, 그럼 여기까지 마이틴이었습니다. 둘, 셋.
마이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 고마워요, 진짜.